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어, 정말 이 가을, 단풍이 물드는 가을과 잘 어울리는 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스타보스 금인데요. 이 스타보스도 색감 자체가 되게 예, 어, 불긋불긋한 느낌이 많잖아요. 어, 특히 이 아이는 금도 정말 잘 들어있어요. 잎장 하나하나마다 금이 이렇게 균일하게 이렇게 분포가 돼서 엄청 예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잎장이 어, 굉장히 환엽으로 예쁘게 나오고 있는 스타보스입니다. 좋아하는 조건들이 다 갖춰진 그런 아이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 보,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오늘 네, 요 예쁜 스타보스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일 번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삼백육십이 번은 블루진입니다. 자, 블루진 색감 금은 괜찮은 아이고요. 자, 잎장도 굉장히 통통하게 자라고 있는데요. 자, 얼굴 보시면 요렇게 얼굴이 나와 있고, 어, 요 편에 비해서는 반대편이 잎장이 이렇게 딱 정확하게 대칭으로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살짝은 좀 삐딱한 그런 느낌도 살짝 보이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 블루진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요 아이들은 한 번씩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은 삼, 팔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삼 번 천만이 금입니다. 요 천만이 아이 금이 요, 요렇게 금줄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네요. 측면에 보시면 요렇게 잎장이 세엽이에요. 세엽. 요 아이는 아이들마다 잎장이 나오는 그런 느낌은 조금씩 다르니깐요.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요 방향으로 금이 들어있는 부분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속에도 그렇고요. 자, 천만이금 오만 원이고요. 삼백육십사 번도 같은 아이입니다. 근데 요 아이는 잎장이 또 굉장히 통통하게 나와 있는데 철화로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생얼에서 철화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자, 요 아이도 이렇게 금이 들어간 부분은 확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아니지만 금을 가지고 있는 천만이. 그래서 번식 해보셔, 해보시면 네, 또 복륜이 나오면 아주 괜찮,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자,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층수도 괜찮습니다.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오만 원입니다. 삼백육십오 번 도감입니다. 도감 얼굴을 이렇게 보니까 철화로 네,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금 상태는 아주 예뻐요. 너무 예쁘죠? 자, 금은 정말 최상급으로 잘 들어있는 아이인데요. 작은데 불구하고 옆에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좀 높게 네, 잎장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 아이도 크기 보시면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얼굴 정확히 보시고요. 삼백육십오 번입니다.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육 번 꽃눈 철화. 색감 아주 예쁜데요. 이 아이는 뿌리는 있는데요. 아직은 완전히 활착까지는 아니라서 아직 수분이 조금 이렇게 빠져있는 상태인데 금 상태는 아주 좋고요. 특히, 특히나 이렇게 엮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많이 엮여져 있죠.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은, 지금은 수분이 이렇게 빠져있는 상태인데 지금 완전히 활착을 하면 잎장이 팽팽해지면 훨씬 이거보다 네, 사이즈도 좀 더 나오겠죠. 이 아이 크기 보실게요. 크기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반대편 크기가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철화 엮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칠 번이고요. 이 아이는 완전히 활착을 해서 이렇게 튼튼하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꽃눈인데요. 수형도 반듯하고 이 아이는 잎장도 좀 굉장히 좀 도톰하죠. 자, 이렇게 엮여져 있는 부분도 아주 통통하게 엮여져 있는 게 보여지네요. 엮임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잘 엮여져 있고요. 크기 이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에 반대편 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동일하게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팔 번은 도감입니다. 도감인데 여기 지금 속에 어떻게 나오나요? 속은 괜찮은 잎장도 보이고 살짝 녹도 보이고 그렇네요. 여기 얼굴이 하나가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도 얼굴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도 얼굴이 하나가 있는데 요 밑에는 얼굴이 완벽하게 딱 예쁘게 형성되지는 않아 보여서 자, 요 아이, 요 아이는 얼굴이 그래도 나름 정확하게 뚜렷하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어, 정확한 이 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삼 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성비 좋은 도감입니다. 사이즈는 삼 센티미터, 요 아이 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반대편 아이는 조금 더 작아 보여요. 한 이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구 번도 도감인데요. 자, 이렇게 도감. 오늘 도감 십만 원에 뭐 한 여러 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는 철화로 보여지는데 살짝 녹 섞여져서 나오고 있고요. 반대편에는 조금 더 작은 얼굴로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요렇게 이두 나와 있는 아이고, 요 아이들도 적심에서 나온 자구들인데 어, 엄마의 잎장들은 다 떨어지고 요렇게 자구들만, 요 엄마 잎장 요 하나 남았네요. 자구들만 요렇게 자라고 있는 지금 그런 상태의 아이고요. 사이즈가, 어, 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편의 아이는 조금 더 작습니다. 요렇게 이두의 도감입니다. 십만 원 드릴게요. 삼백칠십 번 몰게인입니다. 어, 요 아이 작은데 너무 예쁘죠? 오늘 이렇게 조그마한 아이들이 많네요. 네. 정말 예쁘게 생긴 몰게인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색깔이, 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더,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아이는 지금 실뿌리 상태인데 실뿌리는 아주 많이 나 있어요. 아주 건강하게 잘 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요 아이 금 수형도 괜찮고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자, 삼백칠십 번이고요. 가격 이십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칠십일 번입니다. 네, 이 아이도 도감 십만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쌍두로 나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얼굴이 하나가 있고요. 뒤편에 보시면 여기도 쌩얼의 얼굴인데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어, 녹을 조금 더 많이 품고 있어요. 이렇게 금이 들어간 부분이 보이긴 하지만 녹의 분포가 조금 더 많습니다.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 도감입니다. 요 크기 보시면 크기가 한 삼 센티미터, 요 아이도 크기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네요. 가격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칠십이 번입니다. 요 아이 지금 생얼로 보여지는 도감인데, 어, 요 아이는 어, 뿌리 완전히 잘 내려져 있는 아이고, 살짝 요 아이도 녹이 조금 섞여져 있긴 했는데 그래도 속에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속에는 아직 괜찮아 보이는 잎장들로 보여지고 있는 아이라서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 보입니다. 사이즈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어요. 아주 좀 단단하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도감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번에는 콩마리아 금이고요. 지금 보이는 얼굴로는 생얼로 보여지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생장점 주변으로 네, 금 상태 예쁘게 네, 잘 나와 있어요. 발현이 잘 되어 있고요. 뒤에 잎장은 굉장히 좀 길쭉길쭉하게 나와 있는데 지금 나오는 잎장들은 뭐 길쭉하다기보다는 좀 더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나오고 있어요. 자, 통통하게 나오고 있고요. 금 상태도 괜찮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십 센티미터 정도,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 아이 같고요. 어, 정말 짱짱하게 잘 크고 있어요. 완전히 단단하게 잘 크고 있는 콩마리아 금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삼백칠십사 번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금 쌩얼인데 이 아이도 색감 정말 예쁘죠? 금 발현이 네, 아주 잘 일어난 아이고요. 특히나 요 생장점에 네, 복륜 뚜렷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항공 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반듯하게 얼굴이 잘 나와 있고 잎장도 굉장히 좀 크게 크게 나오고 있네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 삼만 원 드립니다. 삼백칠십오 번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는 조금 전에 보신 아이보다는 잎장이 좀 짤막한 느낌이죠. 좀 짧고 통통한 느낌으로 네, 잎성이 그렇게 보여지는 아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두툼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자, 수형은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예쁘게 잘 나와 있고 금도 괜찮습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뒤편에 보니까 조그만한 애기가 붙어 있는데 이 아이는 금은 네, <laughs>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삼백칠십오 번 삼만 원이고요. 옆에 보시면 삼백칠십육 번입니다. 이 아이도 어, 잎장 좀 통통하게 나오는 그런 스타일의 마리아입니다. 크기, 크기 팔 센티미터. 네, 비슷하네요. 팔 센티미터. 층수 한번 보시고요. 층수도 괜찮아요. 그죠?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칠십칠 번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이 아이 특징은 음, 얼굴이 굉장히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뿌리는 실뿌리 상태인데 실뿌리는 좀 많이 내렸어요. 완전히 활착은 아니고 네, 실뿌리는 많이 내린 상태라서 어, 이제 뿌리는 괜찮기 때문에 키우시면 금방 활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여기 수형이 예쁘게 잘 나와 있고 사이즈에 비해서 층수도 괜찮고요. 이 아이 사이즈 어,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백칠십팔 번 몰게인입니다. 이 아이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핑크빛 얼굴이 네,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굉장히 어, 색이 많이 들었네요. 그리고 조금 멀리서 이렇게 보셔도 수형도 네, 예쁘게 잘 자리를 잡았고요. 나오는 얼굴 통통하게 나오면서 금도 복륜이 뚜렷하게 잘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네, 정말 깔끔한 몰게인입니다. 자세히 봐주세요. 집중해서 봐주시고 자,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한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삼백칠십팔 번 정말 괜찮은 몰게인이네요. 가격 사십만 원입니다. 삼백칠십구 번 쪽빛 에보니 뽀글입니다. 근데 자구가 이렇게나 예쁘게 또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여기 아랫부분에 보이시죠? 아랫부분까지 이렇게 빼곡하게 나 있습니다. 제가 요거 개수를 다 세어봤더니 일곱 개 아이를 가지고 있어요. 자, 밑에 하나, 둘, 세 개 보이고요. 자, 여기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여기 일곱, 속에 또 하나 있어요. 요, 아, 일곱 개, 요렇게. 요렇게 일곱 개의 자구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자구인데도 복륜이 이렇게 뚜렷하게 잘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자, 뽀글이 사이즈는 작지만 가성비 아주 괜찮은 아이입니다. 크기, 전체 크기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칠 두 추정되고 있습니다. 쪽빛 뽀글이 삼십오만 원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십 번 보석철화입니다. 보석금. 사이즈가 네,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철화 엮임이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어, 작은데도 불구하고 철화 엮임, 엮여져 있는 요 잎장들 보시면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죠. 좀 굵직하게 요 아이 나름의 굵직하게 좀 엮여지는 것 같아요. 어, 키우시면 그래서 좀 더, 어, 아이 자체, 잎장 자체가 막 좀 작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 보여요. 자, 사이즈가, 음, 오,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반대편 사이즈가 한, 어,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네, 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석 철화입니다. 이 아이 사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도 보석인데요. 어, 지금 아무래도 번식의 네, 계절이다 보니 저희도 여기 다 커팅을 해놔서 지금 여기는 큰 사이즈의 네, 보석이 없는데 이 아이가 그래도 나름 크네요. 네, 조금 전에 보신 아이도 요 정도의 사이즈만큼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